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오늘은 이제 5단원의 마무리 단원으로, 이제 마무리 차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9차시예요. 그래서 9차시고, 이제 다음 10차시가 마지막이 될 텐데요. 마무리를 하면서, 이번 단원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책을 통해 친구들에게 책을 추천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고요. 마무리로 내가 추천하는 책에, 내가 좋아하는 책에 지은이에게, 글쓴이에게 편지로 나의 마음을 전하는 활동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내가 좋아하는 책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겠죠? 네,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책을 먼저 떠올려 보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 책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어릴 때 여러분들 나이에 읽었던 책 중에 기억 남는 책이 해저이말이라는 책이 있어요. 쥘 베른이라는 유명한 작가의 책인데요. 쥘 베른이 쓴 책 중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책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80일간의 세계 일주, 이것도 그 책인데, 그분이 쓰신 책인데요. 선생님은 이걸 읽으면서 굉장히 신기한 바다를 여행하는 듯한, 또 이제 아주 낯선 곳을 여행하는 듯한 그런 호기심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또 기억 남는 책은 소리질러 운동장이라는 최근에 읽은 책입니다. 네, 요거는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우리 진 작가님. 그래서 그 작가님이 쓰신 여러 가지 시리즈 중에 한 개인데, 되게 아주 짧지만 이제 로맨스 같은 부분도 좀 있고, 학생들이 이제 선생님에게 이렇게 좀 항의하는 장면도 나와서 선생님으로서 좀 관심이 갔던 그런 책이에요. 마지막으로 오늘 주로 활동하게 될 책인데요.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긴 하지만 빨강머리 애니라는 책을 되게 좋아했어요. 좀 빨강머리라는 것도 되게 특징이 좀 있었고, 사실 이게 또 만화로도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즐겨봤던 또 기억도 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책이 떠올랐을까요? 여러분들 각자의 경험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책 한 권을 정해보시고 그 책의 제목, 또 지은이도 알아보면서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이따가 교과서 활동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 소개하기인데요. 선생님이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선생님이 소개할 책은 빨강머리 앤입니다. 빨강머리 앤을 쓰신 분은 루시드 몽고메리라는 분인데, 이분이 쓴 이 빨강머리 앤이 사실은 이제 책으로도 나왔고요. 책이 쓰여진 이후에 워낙 이게 유명하고 또 많은 사람들, 또 전 세계에서 읽혀서 만화 영화로도 제작이 됐고 또 영화로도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찾아보시면 만화도 있고 책도 있고 또 영화도 있을 겁니다. 꼭 선생님이 읽어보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 친구들도, 선생님이 어릴 때 읽은 책이지만 지금 친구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책입니다. 선생님이 추천하는 까닭은 여기 이 안에 주인공이 사춘기의 빨강머리 앤이거든요. 여학생인데 사춘기의 친구들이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일들, 친구 간의 다툼, 뭐 오해, 뭐 꿈에 관련된 것들이 재미있게 소개가 되어 있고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추천을 하고, 인상 깊은 문장은 그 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린드 아주머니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런 실망도 하지 않으니까 다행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이 빨강머리 애는 나는 실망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이 더 나쁘다고 생각한다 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선생님이 이걸 읽고 되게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도 참 실망, 아주 굉장히 나쁜 일이구나. 그래서 기대라는 게 되게 필요하고 소중한 감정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추천하고 싶은 책을 소개하는 방법, 앞부분처럼 하셔도 되지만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운데 빨강머리 N 이렇게 써보시고 인상 깊은 내용으로 이렇게 N인 절친인 다이앤이라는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꽃밭에서 그 우정을 약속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선생님도 이거 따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좀 나거든요. 또 글쓴이의 생각을 또 한번 친구들에게 소개해보는 것도 좋겠죠. 어려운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모습으로 생활하면서 자신의 삶을 만들어가는 그 모습. 선생님이 그래서 빨강머리 앤을 좋아하지 않았나. 사실 빨강머리 앤 친구가 고아였어요. 고아였다가 아저씨 아주머니 집에 이렇게 입양 가서 거기서 새로운 환경에서 다른 사람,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스토리거든요. 글쓴이와 나의 생각이 다른 점도 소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주인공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또 긍정적인데 나는 어려운 상황에서 조금 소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그래서 좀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나와의 다른 모습도 같이 또 비교하면서 하는 책을 소개한다면 더 좋은 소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글쓴이에게 하고 싶은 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춘기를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으로 전해지는 이야기여서 매우 좋았고 또 오래전에 쓰여진 책이지만 공감가는 내용이 많았다라는 걸 이제 글쓴이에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빨강머리 앤에 대해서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하고 싶은 얘기들, 또 내가 했던 생각들을 정리해서 그 내용으로 친구들에게 책을 소개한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책을 읽으면서 자신의 생각과 달랐던 점 또는 궁금했던 점을 중심으로 생각을 자유롭게 써보시면 사실은 굉장히 좋은 글이 나오거든요. 책을 읽으면서 그냥 재미있었다, 뭐 재미없었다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요 부분은 나는 좀 의견이 좀 다른데 라고 생각했던 거, 그리고 또 주인공에 대해서 궁금한 것, 뭐 지은이에 대해서 궁금한 것 등을 좀 여러분들 자유롭게 생각하고 또 표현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은 독후 활동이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편지의 형식으로 글쓴이에게 하고 싶은 말 쓰기 오늘의 주요 과제가 될 텐데요. 네, 233쪽에 편지 쓰기 란이 있어요. 요 243쪽에 편지 꼭 마무리해 주시는데 혹시 또 어떻게 쓰죠? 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의 예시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선생님이 이제 감명 깊게 읽었던, 인상 깊게 읽었던 빨강머리 앤의 루시드 몽고메리님에게 쓴 편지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6학년 누구누구입니다. 빨강머리 앤을 읽고 저와 비슷한 나이의 앤의 생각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려운 환경에도 밝고 꿋꿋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며 조그마한 어려움에도 짜증을 내고 친구들과 다투는 제 모습이 부끄러웠습니다. 앤이 보여주는 친구와의 우정과 자신의 꿈을 실현해 나가는 모습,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이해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은 제가 본받아야 할 모습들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쓰여진 책이지만 왠지 앤이 저의 친구처럼 가까이 있는 것 같아 기뻤습니다. 좋은 책을 쓰고 앤이라는 멋진 친구를 소개시켜 주셔서 고맙습니다. 2020년 땡땡월 땡땡일 대한민국에서 땡땡땡 드림 이렇게 써봤는데, 예, 제일 중요한 건 편지의 형식이니까 받는 사람 또 보내는 사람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 첫인사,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우리 아까 선생님과 함께 정리했던 그런 방법으로 내가 인상 깊었던 내용, 또 내가 궁금했던 점, 또 작가에게 하고 싶은 말, 내가 했던 중요한 생각들, 이런 것들을 담으시면 좋은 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꼭 써주세요.
네, 오늘 우리 9차시 활동은 교과서 240쪽에서 241쪽 활동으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등교 수업 시에 확인할 거니까 항상 강조하는 것 꼭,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243쪽에 쓴 편집글은 게시판이나 패들렛에 올려서 선생님에게 검사를 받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해서 9차시 활동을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9차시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책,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을 정하고 그 책의 내용을 친구들에게 어떻게 소개할까 이렇게 고민해 봤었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글쓴이에게 편지의 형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보내는 활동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243쪽에 편지글 쓰기 잊지 말고 꼭 해주시고 교과서 활동도 빠뜨리지 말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게시판과 패들렛에 올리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모두 안녕!